두 번째, 트라이앵글. 자, 트라이앵글 보시면요, 막 guillotine 다음에 pounding 하고 하다가 손목 하나 집, 안으로 집어넣고 해서 다리를 걸었어요. 자, 걸어서 다리 이쪽에 세웠는데 다리 걸어서 여기서, 어, 여기서 빠진 거예요. 이거 설명드려 볼게요. 자, 아까 guillotine 때 고개 틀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트라이앵글 걸어볼까? 지금 저는 태민이 다리가 안 보이는데 태민이 왼다리가 원래 진짜 제대로 걸면 트라이앵글이 제 목, 어, 목을 이렇게 지나가야 돼. 지나가서 잠겨야 돼. 어. 그러면서 제 어깨가 보이지 않아야 돼요. 제 어깨가 숨겨져야 돼. 어, 숨겨져야 돼. 근데 이때 어땠냐? 오르테가가 딱 걸었을 때 완벽히 건 것 같았지만 다리가 제 목에 일자로 지나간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돼 있었어요.
예, 예.
이렇게.
여기서 락이 완성되더라고요.
여기, 여기, 여기가 다 완성 안 됐어요.
예.
그리고 볼카노프스키가 어깨가 살아있었어요. 어깨가 살아있었어. 이 상태로 다리를 들어서 여기에 sweep을 한 건데 여기서 볼카노프스키가 어떻게 한 건지 볼게. 넘겨봐봐. 넘겨서 어떻게 한 거냐면 볼카노프스키는 자기 하체는 오르테가 쪽으로 가서 이거는 가면서 가, 음, 잡아봐. 이거는 가주면서 다리는 가주면서 상체는 뒤로 제치는 거예요. 어, 이 좋은 방법이에요, 사실.
어.
자, 여러분 여기 트라이앵글이 잠깐만 일로 쓰러지잖아요. 트라이앵글 쪼이기가 되게 힘들어요. 근데 보통 여기서 가만히 있거든요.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미, 이미 잡혔으면 솔직히 힘들어요. 근데 어깨도 살아있고 약간 여기가 구멍이 있어. 그러면 여기서 그냥 쓰러지는 게 아니라 상대 쪽으로 넘겨봐. 상대 쪽으로, 상대 쪽으로 난 가고 몸은 뒤로 세우는 거야. 어. 볼카노프스키가 이 기술을 쓴 거야. 근데 이 기술을 썼는데 오르테가 안 놔줬지.
예, 여기서 막, 아, 계속 하잖아요.
어, 그래서 안 놔줬어.
예.
근데 오르테가 여기서 불안한 거야. 왜? 자, 이걸로 다리를 걸었잖아. 아니, 더 깊게. 자, 다리를 걸어서 일로 넘겨야 되는데 넘기면 볼카노, 이렇게 될 때 볼카노프스키가 넘기려고 해봐. 이 힘을 이렇게 더 뺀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르테가는 약간 여기서 모순에 빠졌어. 다리는 이렇게 해서 넘기고 싶은데 다리는 넘기고 이렇게 하면 뒤로 가니까 머리는 누르고 머리는 누르고 어, 약간 모순에 빠진 거야. 오르테가 이미 빠졌어. 볼카노프스키는 여기서 침착하게 뒤로 계속 이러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어떻게 했냐, 이거를 아예 이것도 여기 있는, 있으면 불편하니까 이걸 빼주려고 이 다리가 이 안으로 들어간 거야.
아, 맞아요. 아, 예. 이거 이거.
이 안으로 들어가서 빼서 빼준 거야.
아, 이거 이거 완전 나이스더라고요.
그때 이제 오르테가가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있다가는, 여기서 만약에 오르테가가 누-, 계속 누워있는 상황이다. 누워있잖아요? 그럼 볼카노프스키가 어떻게 했을 거냐면 다리가 계속 일로 가면서 상체는 뒤로 일자로 몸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빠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르테가가 아씨 안 되겠다 하니까 어떻게 했냐, 올라오려고 한단 말이야. 올라오려고. 어. 이때 올라오려고 할 때 경기 다시 보세요. 볼카노프스키가 올라오려고 하면서 이 손을 이 손만 컨트롤 해줘요.
어.
어, 그러면서 반대 손으로는 올라오려고 해요. 이거 오지 못하게. 이게 되게 중요해요. 손싸움. 여기서 만약에 그냥 얼타고 있었으면, 얼타고 있었으면 그냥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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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을 거야. 근데 올라오려고 하니까 올라오라고 올라오게 해주고 갔다가 한 번 더 올 때, 한 번 더 올 때 보세요.
아.
잘 보세요. 일어나 앉으려고 해요. 앉으면 탁 해주면서 이 타령을 트랑을 잡는 거예요.
아.
이거 해주면서 이 팔도 만세 불러주고 이렇게 이렇게 어, 배를 땅에 깐 거예요.
어.
그래가지고 뺀 거예요. 그, 그래서 뒤로 볼카노프스키가 돌아와서 백 잡으려고 했는데 미끄러진 거죠. 다시 한번 처음부터
어. 야, 이건 진짜.
잡혔는데 잡혔다. 근데 어깨가 살아있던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 구멍이 있어. 그래서 넘어졌는데, 자, 다리 걸어서 다리 걸어서 넘어갔다. 이때 이때 이쪽으로 이렇게 어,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줘.
어. 어.
발 쪽으로 나가는 거야.
어. 텐션이.
어, 오르테가 일어나려고, 아니 이거 일어나려고 하니까 일어나려고 하니까 오지 못하게 막아주고, 한 번 누웠다가 한 번 더 일어나서 온다 온다 오, 와 와 와 이렇게
아우.
이런 식으로 따라서 나간 거야.
이 진짜. 야, 이 고수들이.
음, 요거를 되게 어, 다 걸린 것 같았지만 실제로 보시면은 좀 어, 빈틈들이 그 볼카노프스키가 활용했던 빈틈들이 있어요. 그거를 격투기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어.
네.
확실히 이게 뭐냐.
네.
그 전에 크레이그 존스랑 많이 훈련했던 거 아니었습니까? 그 볼카 볼카가 같은 호주 사람이었잖아요.
그치. 어, 그치. 이, 뭐라 해야 돼? 어, 손싸움을 계속 해주면서, 근데 손싸움만 계속 한다고 해서 그, 뭐라 해야 돼? 길을 모르잖아.
네.
모르는데, 얘기한 저기 누구야? 크레이그 존스? 그런 고수들하고 계속 아마 걸리고 자기는 방어하고 이 연습을 했을 거야. 볼카노프스키가 크레이그 존스한테 걔한테 뭐 자기가 하체 맞짱 뜨고 이런 거 안 했겠지. 물론 방어 연습만 했겠지. 방어 연습만 하니까 또 그만큼 된 거야.
아, 음, 되게 중요합니다. 네. 볼카가 빠박이로 민 게 submission 안 당하려고 한 거란 얘기가 <laughs> 그런가요?
아 근데 그 그게 있더라고요. 그 머리 때문에 미끄러져서 빠지는 경우도 있다 하더라고요.
<laughs> 야, 이, 이 수준 높은 이 선수의 기술을
네, 진짜 그럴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죠.
<laughs> 결국은 탈모로.
예, 그렇죠. 빡빡이로, 예.
<laughs> 나 참.
민머리로.
어. <laughs> 네.
가끔 가다가 넥 클린치 할 때도 머리 없는 분이랑 할 때 쑥 미끄러지는 것 같아요.
어.
잡으려고 하는데
아, 내가, 아, 무에타이 네클린치?
네, 탁 하는데 잡으려고 하는데 이게 미끄러지는.
그 사람이 이렇게 좌우로 고개 이렇게 흔들잖아요. 그러면 쇽쇽쇽 빠져요.
아, <laughs> 아, 결국 여러분 제가 이제까지 몇십 분간 열심히 설명한 거는 다 의미가 없고 머리를 빡빡 밀었기 때문에 <laughs> escape 됐던 걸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어.
음.
<laughs>